다음은 전 국회의원이시고 한우리 평화통일당 위원장님이신 김호일님의 축사가 이어지겠습니다. 네, 등단하실 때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년 한 해가 지나는 것이 아쉬워서 GK그룹 박찬보 회장님께서 이런 송년회 밤을 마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또 공사관 바쁘신데도 이렇게 자리를 가득 메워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금년은 구원파 유병언의 변사체 사건이나 세월호 소용돌이 등 여러 가지 어수선한 한 해를 보냈습니다. 금년을 마감하는 이때에 우리 박찬보 회장님께서 이런 귀한 자리를 만들어서 우리에게 큰 위로를 주니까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14대, 15대, 16대 세 번 국회의원을 했습니다마는 삼선 의원 때 올림픽 역도 경기장에 어떤 행사 축사하러 갔다가 박찬보 우리 회장님도 축사하러 오신 그런 인연으로 그동안 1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신뢰를 구축하면서 인과관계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꼭 와서 축사라도 한마디 해주면 좋겠다 해서 제가 일정이 몇 가지가 겹쳤습니다만은 다 물리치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우리 박찬보 회장님은 호텔, 리조트를 근간으로 해서 건설, 인테리어, 교육, 문화 여러 가지 의류 사업을 하면서 특별히 환경을 재생시키고 환경을 보호하는 쪽에 포인트를 맞추고 계시는 분입니다. 우리 지구촌에 사는 많은 인류들이 무질서하게 환경을 파괴함으로 인해서 지금 우리는 우리가 파괴한 환경으로 인해서 지구가 멸망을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를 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때에 우리 박찬보 회장께서는 미스 그린 또 미시즈 글로벌 이런 행사를 통해서 환경 홍보 대사들을 발굴해가지고 세계 각처에 환경을 지키는 그런 운동을 앞장서고 계십니다. 벌은 사업 자금을 인류를 위해서 환경에다가 재투자하는 이런 아름다운 모습에 대해서 우리는 다 함께 격려의 박수를 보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 행사를 통해서 금수강산, 대한민국을 환경을 잘 지켜서 세계적인 아름다운 금수강산으로 갖고 나가고 또 지구촌 일대에 환경을 지켜나가는 역군이 되어진다면 오늘 이 행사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에게 박찬보 회장이 간직하는 꿈이 바로 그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즐거운 송년의 밤 행사에 참여하시면서 참석하신 모든 분들이 여러 분야에서 활약하는 스타들만 다 오신 것 같습니다. 서로 교제하고 명함도 나누고 앞으로 큰 살아가는 우리 되는 교제의 시간이 된다면 오늘 이 모임이 더욱 의미가 크리라 믿습니다. 늘 여러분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시고 건강이 넘쳐 흘러서 100세 시대가 아니라 이제 120까지 사는 시대라고 예고하는데 장수하시면서 보람된 인간의 삶을 사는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